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동업관계를 아름답게 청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또 눈 크게 뜨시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동업의 형태는 매우 다양합니다. 사전에서 찾아보면 같은 종류의 직업이나 영업을 하시는 분, 같이 사업을 한다 또는 그 사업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는 부분인 건데요. 자, 동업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아, 첫 번째로는 기술을 가진 사람과 영업력을 가진 사람이 뜻을 합쳐서 동업회사를 차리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는 자금을 출자하고 노무를 출자해서 그런 형식으로 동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창업 자금이 부족해서 여러 명이 자금을 동시에 출자를 해서 회사를 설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형태의 동업은 있지만 동업관계에서 이별하는 케이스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함께 사업을 시작한 동업자들이 평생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사업을 영위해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 다르거나 그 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서 동업관계를 정리해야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 그렇게 헤어져야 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동업관계를 청산을 해야 되는데 더 유익하게 헤어질 수 있는지, 더 유익하게 청산을 할 수 있는지 의뢰를 주시는 케이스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은 청산 이슈가 코앞에 닥치게 되면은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동업이라는 것이 그래요. 처음 시작할 때는 양보를 여러 가지를 많이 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이 되어서 나는 이렇게 공격적으로 가고 싶은데 동업자는 아니야, 우리가 내실을 다지면서 가야지, 이렇게 가는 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케이스가 생길 수 있고요. 나는 회사에 부동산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우리 회사 돈은 이십억이 있지만은 은행에서 팔십억을 대출받아서 백억짜리 건물 하나 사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동업자는 무슨 소리야, 이십억에 대한 이 돈을 잘 가지고 잘 불려서 내 배당을 절반에 해당하는 십억을 받아가는 게 나의 목표야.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서로 의견이 충돌이 되는 케이스가 생깁니다. 아, 우리가 이제는 동업관계를 정리할 필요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때쯤에서 찾아오셔야 되는 거지, 감정의 골이 좀 깊어지고 자, 이제 한 달 후에 우리는 헤어지는 걸로 합시다 라고 해서 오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는 부분인 거고요. 케이스를 몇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동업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자. 뭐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지만은 동업관계를 청산하시는 대표님들께서 여기서부터 성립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동업관계를 청산을 계획 중이라 하더라도 관계가 좋으면은 서로가 합의를 해서 손해를 최소화하는 전략을 짜는 거고요. 관계가 조금 틀어졌게 되면은 대표님의 온전한 손해를 최소화하는 전략으로 가닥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앞에보다는 조금 덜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인 거고요. 두 번째는 동업관계를 청산하기 위한 방법이 매우 다양한데, 동업자가 주식을 반반 나누고 있을 케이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주식에 대한 대가를 대표님이 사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주식 가치가 얼마인 줄 알고 주식 가치를 봤더니 뭐 십오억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대표님의 개인 돈으로 주셔야 된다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 만만치가 않은 거죠. 그러면 이거를 대표님이 안 사고 우리 회사의 돈으로 사줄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게 이익 소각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회사를 두 개를 쪼갤 수 있습니다. 두 개를 쪼개서 A 회사, B 회사로 설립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분할 등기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개인의 자금 상황도 봐야 되고요. 회사 내에서 동업자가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지도 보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사업 구조, 여러 가지 요인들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세금이 없으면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죠. 근데 세금이 회사의 상황을 고려해 보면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초이스해서 그 부분으로 나갈 수 있는지를 선택을 해야 되고요. 동업관계를 청산할 때에 대표님들께서 가장 어려워하는 게 상대방에게 싫은 소리를 하는 게 가장 힘듭니다. 이때 이를 좀 컨트롤해 줄 수 있는 외부 전문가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해보셨을 거예요. 자, 일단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동업관계를 청산을 할 때에 그 대가를 줘야 되는데 내 돈을 아파트를 팔아서 그 돈을 주기는 싫고 주식을 사오기 위해서 회사가 사오는 방식인 소각의 형태가 필요한데, 소각이라고 하는 것이 자, 오늘 하고 싶습니다 해서 내일 당장 소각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회사가 부동산 등에 돈이 묶여 있어요. 회사에 돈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벌어서 줘야 되는데 동업자 입장에서는 야, 나 그거 필요 없고 당장 네 아파트 팔아가지고 그 돈을 나한테 빨리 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이런 황당한 상황이 벌어질 때에 외부 전문가를 활용하면은 상대방한테 제안을 조금 더 강하게 주장할 수 있는 명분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소각의 형식으로 동업관계를 청산을 진행하고 싶다라면은 소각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는 의견을 전문가로부터 받아야 되는 거고요. 상대방 또한 세금을 내셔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세금 오억 내고 가져갈래? 세금 칠억 내고 가져갈래? 아니면 세금 이억 내고 가져갈래? 당연히 이억 내고 가져가고 싶을 거잖아요. 그런 방법을 선택했었을 때에 상대방도 어떤 불이익이 생길 수 있고 어떤 방법을 하는 게 가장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하고 같이 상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자의 상황들이 너무나 달라요.
퇴직금으로 많이 달라는 사람도 있고, 퇴직금 많이 줬더니 하는 말이 주식도 사가라 이러는 거예요. 그럼 퇴직금으로 나는 일부러 그것까지 생각해서 많이 줬는데 지금 와서 주식을 또 사가라고 하니까 또 수틀어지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 또 서로 안 좋아지고 감정 안 좋아지고 소송 가는 케이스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그런 기미가 좀 보이게 된다라고 판단이 되면 미리 찾아오셔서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해야 되는지를 여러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